고향 친구. 白淨 신효선. 환하게 웃는 목욕탕에서 키 큰 친구나 키 작은 친구나 눈이 큰 친구나 눈이 작은 친구나 배불뛰기 친구나 홀쭉이 친구나 서로 서로 씩 웃었다. 개울가에서 송사리와 미꾸라지 잡던 초여름 설익은 여름을 서리하다. 두 손 들고 벌서면서도 꼬질꼬질한 얼굴 마주보며 웃기도 했다. 코피 터지게 싸우고 씩씩대면서도 하굣길에 만나면 언제였나 싶게 앞서거니 뒤서거니 어깨 부딪히며 논두렁길 걸었다. 다시 태어나도 그 추억, 그 친구들 없으면 무슨 재미로 살까? 고향 들판 향해 외쳐본다. 수수조청처럼 끈끈한 이름들.